네, 도담입니다. 드디어 지각생 김장배추를 심는 날이 왔네요. 오늘 저희 하우스 앞에 있는 조그마한 이십 평 남짓한 텃밭에 이제 드디어 김장배추를 한번 심어 보려고 합니다.
코야, 코야.
네, 오늘 김장배추 심을 때 지원군을 데리고 왔습니다. 이렇게 우리 꼬마 공주님들 하고요 왔습니다. 우리 큰 공주님은 카메라에 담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찍지 않는 걸로, 대신에 이렇게 어깨만 살짝 나오게, 예, 이렇게 찍겠습니다. 지금 우리 고양이 초코하고 놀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이거는 배추를 심을 연장인데요. 삼십오 센티미터 삼백오십 밀리미터로 잘라가지고, 음, 두둑이 지금 넓게 타졌기 때문에 지그재그로 해가지고 삼십오 센티미터씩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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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해서 심어 보려고 합니다.
이거 내가 줘볼래. 엄마 내가 엄마가 지금 운동을 해볼게. 용차, 용차, 용차.
가까이 심어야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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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엄마,
야, 아무데나 심는 거 아니야, 민지야. 아빠가 자꾸만 빼서 심는 거.
어디에다
아빠 구멍 뻥뻥 내놨잖아.
엄마 돌멩이요.
바닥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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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엄마 어디에다 심어?
하는 거예요? 살짝, 살짝 하고 심어.
살짝.
한 번만
또 하고 싶다고.
얘들 씨 뿌려.
씨!
아, 엄마가 통에다 부어줄게, 씨야.
싫어. 예, yes.
알았지? 어?
싫어.
어.
네.
이거 주워줘봐.
뭐요? 가?
어, 언니 이미 찍혔다.
자, 민정이는 이리 오고, 아, 민지 이리 오고, 민정이가 거기 서봐.
나 여기 있어. 그냥 버릇. 안 보면 우리한테 안 해, 버릇.
민지야. 그렇지, 잘한다.
이거 빨리! 우리 갖다 줘. 커피 마시고 빨리 오래.
어.
어쩌지 알아?
아, 벌다.
큰딸, 울어? 우리 큰딸 울어! 너무 감동의 겨. 예?
누가 갖고 있어? 코를 울적거리고.
비협 때문에. 살도 타고 모기도 뜯기고 벌레도 만지고 해야 시골 사는 보람이 있지. <laughs> 민주도 살 다 타겠다. 타기는 진짜 어깨.
오랜만에 타.
민주 어깨 모기 물리고 봐봐.
아니, 토시하나도 안 한대 지금.
보라한테 쏘인 것 같아.
안녕하세요.
조금만 마무리 말라 했다.
찍고 있는 거야? 뭐? 콩배추 무장하려고.
어, 예, 찍고 있네. <laughs> 형님 목소리 출연했어요. <laughs>
야, 언제 좀 하자. 야,
다 들은 것 같은데?
엄마, 우리 다 했어요.
좀 베개 심을 걸 너무 드물게 심었나?
많이 남았어?
요즘이 많이 나왔는데?
저기 저거 잘 쳤지?
어. 저는 엄마가 그집 무신 뭐 적생문가 그거 심으신 다음에
나도 해보고 있다.
해봐.
응.
무엇이든지 해봐라.
나도 여기. 이거 재밌다, 그치?
재밌지?
구석구석 하면서 민정아.
재밌지?
너 물 어떻게 줄 거야, 뭐?
분수하수 가운데다 설치해서 내가 줄게.
민재가 여기 할게. 민재가 아빠 옆에서 해야겠다. 여기 남아있다, 민지 언니. 여기 남아있어.
요 민지야, 이렇게 덮어보면 어떡해. 이렇게 심는 게 아니야. 봐봐.
민정이처럼요?
봐봐, 일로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반드시 세워서 이렇게 흙을 이렇게 쓱쓱 덮어줘갖고 눌러.
한 손으로 잡고?
그렇지. 한 손으로 잡고.
아, 이제 알겠다.
알겠지? 민정아, 일로 와봐.
이제 알겠다.
민정아, 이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하면 봐봐. 이렇게 심으면 우리 겨울에 추울 때 이불 덮으면 추워 안 추워?
어.
춥지. 얘들 뿌리도 여기 추워. 그러니까 이 뿌리를 잘 흙으로 덮어줘. 흙이 이불이다 생각하고 아빠가 해줄게. 자, 넣어봐.
한쪽으로 잡고
그렇지. 딱 잡고 위에서 이렇게 덮어줘.
스스 이렇게 이 안에 이렇게 해가지고 어, 뿌리가 여기 이렇게 뿌리가 없어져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뿌리가 딱 이렇게 하게. 그렇지, 이렇게.
여기 또
거기도 민정이는 요 이불을 이불을 다 안 덮어줬네.
응.
<laughs> 다시 다시.
잘했는데 이불을 잘 안 덮.
그렇지. 잘했는데 이불을 꼼꼼히 덮어줘야겠다.
저도 갖고 갈, 저도 갖고 올게요.
뭘?
이거.
아니요, 그대로 심어 다 있잖아. 해가 뜨니까 배추 모종이 아주 그냥 폭삭 데쳐진 것처럼 시들어져 버립니다. 바로 물을 지금 주고 있는데요. 분사호스를 설치를 해가지고 어, 물을 좀 줘보고 있습니다. 이게 가장 간단한 관수시설인 것 같아요. 여기다가 어, 기비로 들어갈 때 붕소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별도로 넣어주지 않아서 어, 배추를 심을 때는 붕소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래요. 칼슘과 붕소 이런 부분이 중요하다 해서 어, 그거는 소금으로, 천일염으로 대체하려고 일부러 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보편적으로 삼백 평에 저희들이 오백 그램 정도의 소금이 들어가면 가장 적정량이 들어간다고 계산하는 되는데, 그 부분을 저 같은 경우는 여기가 이십 평 남짓 되기 때문에 환산을 해가지고 해봤더니 한 삼십오 그램 정도, 삼십삼에서 삼십, 삼십삼 그램 정도인데요. 한 삼십오 그램 정도 해가지고 녹여가지고 그 유박액비 녹여놓은 놈하고 섞어가지고 지금 같이 주고 있습니다. 지각한 어떤 김장배추이긴 하지만 그래도 영양분들 많이 고르게 섭취해서 무럭무럭 자랄 수 있기를 한번 바라봅니다. 소금 삼십오 그램과 유박액비 만들어 놓은 거 그거 이 리터를 이렇게 어, 작은 용기에 희석해 가지고 지금 동력 분무기를 네, 이용해서 저렇게 관주를 해주고 있습니다. 시원하게 지금 물을 먹고 있네요. 고랑에 물이 차기 시작하기도 했고 물이 지금 허복하게 지금 잘 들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쪽까지 해서 물이 닿을 줄 알았더니 음, 물이 닿지를 않네요. 이거를 이쪽으로 조금 돌려줘 봐야 되겠습니다. 호수를 살짝 틀어, 틀어줬더니 이쪽으로 물이 닿고 있습니다. 요 정도 설치해 놓고 물을 이렇게 간주를, 간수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시원하게 네, 잘 나오고 있네요. 무럭무럭 크거라.
오늘은 저희 아이들까지 다 와서 텃밭에서 오늘 김장김치 심는다고 애들도 지금 많이 고생들 했는데요. 어, 지금 저희 애들은 저쪽 더워서 어, 농막에 지금 에어컨 설치되어 있는데 가서 티비 보면서 <laughs> 지금 어, 맛있는 음료와 과자 먹으면서 지금 땀을 식히고 있습니다. 저희는, 저는 좀 와서 마무리로 이제 관주 시설 하고 이렇게 물 주고, 아까 바닷물하고 유박으로 만든 종합액비 이제 희석해 가지고 이렇게 관주해 주고 마무리하면 오늘, 오늘 텃밭도, 텃밭 가꾸는 거 오늘 끝날 것 같습니다. 여기 김장김치 심는다고 참 여기 관련된 영상을 좀 몇 번 찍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드디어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오늘은 지금 배추를 다 해서 모종으로 이백오십 포기 정도 심었습니다. 원래 어, 거리 <laughs> 간격을 제가 잘못 재가지고 한 오십 포기 정도가 남았네요. 오십 포기는 한번 뭐 죽는 모종 생기거나 그러면 땜빵용으로 쓰고, 아니면 뭐 또 필요하신 농가 있으면 거기다가 드리도록 해야겠습니다. 아, 무더운 날씨네요. 오늘 딱 추석 전날인데요. 추석 전날까지 이 마무리 딱 하고 추석 명절 또 뿌듯하게 셀 수 있어서 나름대로 좀 마음이 좀 편하시, 편해집니다. 아무래도 텃밭이라 해도 계획했던 일인지라 어, 마무리를 못하고 있어서 계속 좀 마음 한켠이 무거웠었는데, 뭐 농사 일이란 게 시골 일이란 게 다 그런 거지 않겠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마무리를, 음, 김장배추 심는 거 오늘 마무리하고, 또 우리 애들과 같이 했으니까 또 내일 추석 명절 애들하고 또 재미있는 시간 보내고 또 가족끼리 즐거운 시간 보내고 그러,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추석 명절 잘 쉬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